새학기 개강과 함께 각 대학 불교 동아리의 창립과 회원 확충이 이어지면서 캠퍼스 포교가 부쩍 활기를 띠고 있는데요. 화성 용주사에서는 경희대와 한경국립대, 한국외국어대 불교 동아리의 합동 창립법회가 열려 주목받았습니다. 권금주 기자입니다.
봄 기운 가득한 화성 용주사 관음전. 진지한 표정의 젊은이들이 부처님 전에 두 손을 모읍니다. 경기대와 성균관대, 경희대, 한경국립대, 한국외대 불자 학생들이 처음으로 한자리에 함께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경희대와 한경국립대, 한국외국어대 등 세 개 대학은 불교 동아리 창립의식으로 캠퍼스 포교의 출발을 알렸습니다. 법회가 열린 조계종 이교구본사 용주사는 청년전법에 매진하던 중 입적한 해봉당 자승대종사의 출가 사찰이란 점에서 세계대학 불교 동아리 합동 창립의 의미가 한층 각별해졌습니다. 법회에는 용주사 교구장인 성효스님과 용주사 부주지 밀연스님, 사단법인 상월결사 사무총장 일감스님 등이 참석해 청년불자들을 격려했습니다.
죽기 살기로 안 한 앞에 계신 대생분들 오늘 이렇게 모여주신 학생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또 동아리 지도법사인 봉영사 승가대학 학감 도연스님과 운수암 총무 원준스님, 용주사 연수국장 담소스님 등도 함께했습니다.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말이 지도법사 용주사 암소스님 지도교수 결국 자신의 그런 희생적 요소가 이 세상을 꾸리고 있다는 것을 아시면, 스님도 고등학교 때부터 그런 불교 동아리 활동을 했었어요.
성효스님은 자신의 고교 시절 불교 동아리 활동 경험을 떠올리며 학생들의 앞날을 축원했습니다.
그래서 낯설지는 않고 굉장히 좋은 소중한 그런 시간이라는 것을 믿어 의심치 마십시오. 여러분들 눈에 비친 이 모든 안팎의 세계는 희생적 요소, 그게 여러분들이 살아야 되는 모습이야.
경기대 불교 동아리 지도법사인 정현 스님은 부처님법을 선택한 스스로의 결정에 자부심을 갖고 진정한 불자로 거듭나자고 당부했습니다.
그리고 경기대 학생과 성균관대 법우님들 만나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여기 모인 법우님들 약간 조금 어색하실 수도 있는데 이 자리는 여러분들이 주인공입니다. 불법을 선택한 스스로의 결정에 자부심을 가지고 지도법사 스님과 지도 교수님들과 함께 즐겁고 활발하게 동아리 활동을 하셔서.
상월결사 사무총장 일감스님은 새롭게 결성된 세계대학 불교동아리에는 창립지원금을, 경기대와 성균관대 불교동아리에는 운영지원금을 전했고, 이에 청년불자들은 지혜와 자비의 실천을 다짐하며 화답했습니다.
창립법회에 참석하게 돼서 너무 뜻깊고요. 저희 동아리는 일단 템플스테이랑 불교 공부 관련해서 영상도 같이 진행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 불교 동아리는 불교와 함께 어, 삶을 전진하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 북부권은 지난해 십일월 경동대 불교 동아리 창립을 시작으로 남양주 봉선사 등의 지원 속에서 불교 동아리 창립과 재결성 움직임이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번 남부권 세개대학 불교 동아리 합동 창립이 이어지면서 경기도가 미래 세대 포교를 이끄는 중심 지역으로 새롭게 주목받고 있습니다. BBS뉴스 권금주입니다.